자, 헌법 백십삼 조 삼 항에 보면 헌법재판소의 조직과 운영 기타 필요한 사항은 법률로 정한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맞, 맞죠?
예.
예, 헌법에 듬성듬성 규정했고 나머지는 법률로 정하라는 것인데 지금처럼 어, 몇 가지 임기와 관련해서 문제가 있을 때에는 법률에서 그 부분 당연히 정할 수 있습니다. 헌법 체계에 부합해요. 게다가 임기제를 두는 것은 임기를 단축시키지 말라는 것이지 새로운 사람이 임명되는 그 사이에 임기를 잠시 연장하는 것까지 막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 상법에도 그런 비슷한 조항들이 있어요. 이사에 대해서. 그리고 그 권한대행이 뭐 임명할 수 있다라는 취지로 국민의힘 의원들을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요번에 뭐 탄핵에 대해서도 윤석열 측을 그렇게 편들었던 허영 교수의 교과서에조차 이렇게 나옵니다. 대통령은 그 직무가 일신전속적이다. 그리고 대통령은 권한대행의 직무범위는 대통령의 직무범위와 결코 같을 수 없다. 민주적 정당성을 확보하지 못하고 있어 대통령직의 잠정적인 관리자일 뿐이고 그 스스로가 대통령이 된 것은 아니다. 라고 이렇게 보수적인 헌법학자조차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 취지에서 이 법들이 있다라는 것을 좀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음. 자, 그리고 오늘 주식시장 폭락하고 있습니다. 알고 있어요? 모르시죠? 지금 외국인들이 이조 원 순매도 던지고 있습니다. 지난주 금요일에도 일조 원 이상 외국인들이 던졌어요. 왜 그럴까요? 만약에 윤석열이 복귀하는 순간이 오면 투자금 전부 다 빼서 외국으로 가겠다라는 것이고 지금 차일피일 미뤄지니까 외국인들이 국내 주식시장에서 자금을 빼기 시작했습니다. 이거 지금 현재 굉장히 중요한 책임인 것 같아요. 하루빨리 어, 선고가 이루어져야 됩니다. 한편 그거 아십니까? 지금 보니까 영현백을 추가 구매하고 있어요. 윤석열 구속 취소 이후에 영현백 추가, 추가로 구매했다라는 거 알고 계시죠? 답변해 보십시오. 알고 계십니까?
제가 <clears throat> 자세히 파악하고 있지 못합니다.
네, 추가 구매했고요. 영현백 알죠? 시신 보관하는 백. 그거를 과도하게 추가 구매했고 오늘 오늘 일억 육천 이상 또 추가 구매 공고가 떴습니다. 이게 왜 그럴까요? 이거 지금 제이의 계엄 준비하는 거 아닐까요? 윤석열 복귀 프로젝트 하고 있는 거 아닌가요? 오늘 이상하게 보니까 국민의힘 의원들께서 그동안과 달리 빨리 선고해라라는 얘기를 해요. 왜 그럴까요? 뭔가 지금 정보가 새는 거 아닌가요? 정보 새지 않는다고 자신할 수 있습니까, 처장님? 답변해 보십시오. 네?
그런 그 그런 사실은 추호도 없습니다.
없, 없다고 믿어도 되죠?
추호도 없습니다.
네. 추호도 있는지 없는지 한번 잠깐 볼까요? 윤상현 의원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삼월 이십일일 날 헌법재판소 앞에서 기자회견하면서 자기가 들은 정보에 의하면 한덕수 총리는 칠 대 일이다. 삼 일 전에 칠 대 일을 맞췄네요. 이거 어떻게 된 겁니까? 정보 안 새는 거 맞아요?
왜 국민의힘 의원들이 오늘 갑자기 신속하게 선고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까? 정보 새는 겁니까? 안 새는 겁니까? 정보관리 잘하십시오. 보안관리.
그런 일은 절대로 없습니다.
믿고 싶지만 이거 내통하는 거 아니에요, 진짜. 어떻게 윤상현이 정확히 알아요? 그리고 윤상현 의원이 또 그렇게 얘기했죠. 사월 십일일 날 선고한다라고. 그리고 최근에 국민의힘에서 요구하는 거 지금 다 들어줬지 않습니까? 한덕수 먼저 선고해라, 최재해 먼저 선고해라, 이재명 대표 선고 이후에 해라. 이거 다 들어줬어요, 지금. 그러니까 국민들이 이상하다, 의심스러운 눈으로 보는 겁니다. 그 의심을 헌법재판소 스스로가 빨리 떨쳐내야 됩니다. 자, 그리고 또 중요한 거 하나 볼까요? 지금 마은혁 재판관을 미임명하는 것이 한덕수 국무총리에 의한 저는 재판 개입이라고 봅니다. 재판 결과를 지금 좌지우지 하겠다라는 것 같아요. 이게 국민적인 관심이 높고 여러 가지 우려가 있으면 아홉 명이 재판하는 게 맞지 않습니까? 답변해 보십시오.
재판소는 이제 아홉 분의 재판관으로 구성되도록 헌법에 명시되어 있습니다.
네. 자, 그런데 한덕수 총리가 얼마나 이중적인 태도인지를 한번 볼까요? 그래도 이게 한덕수 총리가 지금 헌법재판소의 결정에 의해서 탄핵 기각 결정에 의해서 직무 복귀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보다 먼저 선고한 마은혁 재판관을 임명하라는 것은 왜 이행하지 않습니까? 이게 선택적인 이행입니까? 그럴 거면 직무 복귀하면 안 되는 거 아닌가요? 마은혁 재판관 임명 안 할 거면? 여기에 대한 헌법재판소의 입장이 있어요? 입장 좀 이따 얘기해 보시고요. 자, 국회의장이 그래서 임시의 지위를 정하는 가처분 신청했습니다. 재판관 지위 정해줘라. 이 가처분 빨리 인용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 대한 답변도 한번 해보십시오.
그 가처분 사건은 지금 심리 중에 있어서 지금 이제 그 결론에 대해서는 이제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헌법재판소 이제 결정에 따른 취지대로 그 원활하게 지금 작동이 되도록 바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결정문에 나와 있는 사항 그 이외에 다른 사항에 대해서는 제가 말씀드리기는 어렵다는 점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재판소 결정에 능욕을 당하고 있어요. 거기에 대한 강한 입장이 있어야죠. 재판소가.
재판부에서 지금 심리 중에 있고 지금 그 선고를
지금 엄청난 경제적, 외교적, 또 전 국민적 손실이 있는 건 잘 알고 계시죠? 아주 한가하게 그렇게 지금 선거를 미룰 때가 아닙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전 국민이 고통받고 있지 않습니까? 전 기업인들이 다 고통받고 있습니다. 소상공인과 자영업자, 중소기업, 직장인들 다 고통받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헌재 지금 한가합니까?
전 국가적 지금 관심사가 주요 사안 아닌가요? 맞습니까? 그건 동의하시죠?
예, 그렇습니다.
저는 지금 줄 내란 사태라고 좀 지적하고 싶은데요. 일 차 내란, 내란을 윤석열, 김용현 내란 수괴들이 벌였고, 이 차 내란을 한덕수, 최상목 대행이 벌였고, 삼 차 내란을 행여나 헌법수호기관인 헌법재판소가 헌법재판관들에 의해서 하는 게 아닌가라는 깊은 우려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윤석열 내란 수괴에 대한 헌재 탄핵 심판이 어려운, 법리적으로 어려운 게 아닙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국회에 군이 진입했습니다. 국가 기물이 헌법기관의 기물을 파손하고 진입했습니다. 의사장에 있는 의원들을 끌어내려고 지시했습니다. 내란 수괴가. 그러면 당연히 헌정질서 수호 의지가 없음을 입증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윤석열은 파면돼야 함이 마땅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거기에 대한 의견 못 주시겠죠? 박근혜 탄핵 심판 선고는 십일 일 걸렸습니다. 노무현 대통령에 대한 탄핵 심판 선고는 십사 일 걸렸습니다. 지금 윤석열 내란 수괴 탄핵 심판 선고 삼십사 일째입니다. 어렵습니까, 법리가? 탄핵소추안 가결 이후에 박근혜 탄핵 심판은 구십일 일 걸렸습니다. 노무현 대통령에 대한 탄핵 심판 선고는 육십삼 일 걸렸습니다. 지금 백칠 일까지 이렇게까지 걸릴 일입니까? 최소한 많은 분들이, 법조인들이나 학, 이 헌법학자분들이 아마 노무현 대통령보다 조금 더 길어질 수 있지만 박근혜 대통령 탄핵 심판보다는 더 걸리진 않을 거다. 법리적 논쟁 쟁점 사안이 경미하다. 오히려 그 정도 복잡하지 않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지연되는 것입니까? 헌법재판관들이 국가 이익을 위해서 노력해야지, 헌정질서 수호를 위해서 노력해야지, 개인의 입신양면이나 개인의 이익을 위해서, 일신을 위해서 노력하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헌법재판관들마저도 직무유기와 직권남용의 대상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건 동의하시나요?
재판,
헌법재판관들도 직권남용과 직무유기의 대상은 되죠?
재판부에서 지금 최선을 다해서 예,
네네, 최선 다하셔야 되는데 너무 늦습니다. 이제는 변명의 여지가 없습니다. 이제 삼월도 넘어가고 사월까지 넘어가는 탄핵 심판이 어디 있습니까?